자, 우리 오늘 성령께서 역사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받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교회가 시작되어집니다. 천 그러한 교회를 우리 교회가 본받아서 그렇게 예배드리고 공동체를 이루고 자녀들 신앙을 전수하고 또 이웃들을 섬기는 그러한 모든 사역들이 이 사도행전적인 신약 교회로부터 이렇게 시작되어집니다. 그 교회를 세울 때에 이 메이저 제자들이 있잖아요. 제자들을 통하여 교회는 지켜지고 세워지고 또 발전해 나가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주로 아시는 제자들은 바울 같은 제자, 또 베드로와 같은 그러한 제자, 또 바나바와 같은 그런 제자, 이 메이저 유명한 그러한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세우고 지키고 함께 동역하고 눈물을 흘렸던 수많은 제자들은 사실은 마이너에 속하는 그러한 제자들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세우고 떠나잖아요. 다른 교회 또 세우려고 다른 지역으로 떠나는데 그 교회에 내 교회 그러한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 섬김의 자리, 또 그 모든 사역의 자리 가운데 헌신하고 수고하고 그렇게 봉사하면서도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그런 숨겨져 있는 마이너 제자들이 사도행전에는 스쳐 지나가듯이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 주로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는 또한 듣게 되어지는 그런 제자들은 메이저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번 특새 내일부터는 이제 그런 마이너에 숨겨져 있지만 너무나 귀하고 하나님께 그런 베드로와 같은 상을 받고 바울과 같은 상을 받았을 그런 마이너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 특새는 이십일 일간이지만 우리 주일 또 수요 예배 이렇게 보면 한 서른 번 정도 말씀을, 서른 번 이상 말씀을 전하게 되더라고요. 서른 명의 그러한 숨어 있는 그러한 제자들, 마이너에 속하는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 아, 이런 제자들도 있었구나, 이 제자들이 이렇게 귀하게 쓰임 받았구나, 한 줄 안에서도 스쳐 지나가듯 그렇게 등장하는 그러한 제자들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관심은 베드로 같은 바울 같은 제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이너에 속하는 그런 제자들에게도 주목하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너무나 고마워하시고 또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 우리가 그렇게 교회를 세우고 지키고 또한 숨어 있는 그런 헌신 가운데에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 이렇게 지난 주간에 우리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이, 장로님 정도 되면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이잖아요. 장로님이 도도 말고 지금처럼 목사님 신앙생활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어, 최근에 겪고 있지만 그럼에도 자녀들이 믿음으로 서고 또 가족들이 또 이렇게 회복되어지고 서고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소유, 물질은 좀 이렇게 손해를 보았지만 한 너무 목사님 감사해요. 너무 목사님 행복해요. 뭐 이렇게 고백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주님 바라볼 때 나올 수 있는 아, 그러한 고백들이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 베드로와 같은 메이저 제자들은 보면요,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대접의 환상을 통하여서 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믿음이 확장되어지고 그 전도 대상자의 범위가 넓혀지게 하시는 거죠. 가만 놔두면 유대인으로 나고 자라나서 그 지역에 살던 베드로가 어떻게 이방인 백부장, 심지어 그런 지배층 아닙니까? 지배층 백부장 고넬료에게 복음을 증거할 그런 마음이라도 먹게 되었겠습니까? 마음을 절대로 먹을 수 없는 그런 전도 대상자이고 섬김의 대상자인데 기도하는 중에 베드로에게 환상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는 것을 봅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구브로, 사이프러스, 키프로스라고 불려지는 오늘날의 그리스 옆에 있는 그런 섬입니다. 그 섬 가운데에 이 출신인 바나바가 자기 밭을 다 팔아가지고 소유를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나누며 물질을 초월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분, 인종, 그런 마음의 차별을 구별됨으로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이런 사도행전에 많이 등장하게 되어지죠. 이 바울은 어떠합니까? 가장 이 시대에도 유명한 그러한 바울은 하나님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 바울을 만나 주실 때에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스데반 집사를 돌에 쳐 죽일 때에 증인도 자처하였고, 이 스데반 죽이고 교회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것을 사명으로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청천벽력과도 같은 주님과의 만남 가운데 완전히 변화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다메섹 가는 길에서 이 사도 바울을 만나주실 때 이름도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되어지고 눈도 변화되어지고 또 이방인들, 기독교인들 잡아쳐 죽여야 될 대상이 아니라 내 형제요 자매요 또 함께 동역자요 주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러한 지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되어지죠. 이번 사순절 기간 또한 특새를 통하여서 이런 하나님께서 물질을 초월하고 또한 관계를 초월하고 또 내 생각, 내 고정관념, 선입견을 그렇게 초월할 수 있는 그러한 사도행전적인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를 함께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는요, 성령으로 충만한 그러한 공동체입니다. 성령 충만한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우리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함으로 첫 번째 변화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데 내 안에 성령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지게 하고 말씀이 믿어지게 하고 말씀대로 야, 저렇게 내가 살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쓰임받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성도라면 다 가지게 되어집니다. 성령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죠. 전에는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아이 저 가난한 사람, 저 어 이렇게 지금 뭐 대구 어 대구가 아니라 경북 지역의 의성 산청 이쪽 지역에 대형 산불이 났는데, 아이고 나는 그냥 산불 피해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우리 자식은 피해 안 당해서 다행이다 이랬던 그런 마음들이, 야, 하나님이 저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또 섬기기 원하실까, 이런 마음이 주어지는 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그러한 귀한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 지체요. 또한 사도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을 핍박할 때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이 완전히 인생이 변화되어지게 되거든요. 사람이 안 바뀌지 않아요. 사람이 충격을 받으면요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바울을 통해서도 제자들을 통해서도 초대교회 수많은 그러한 제자들을 통하여 보게 되거든요. 우리 이번에 특새 때 이십일 일간 모든 제목에 제자가 들어갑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 중심의 설교를 한동안 하였고, 공동체를 세우는 목장 중심의 설교를 한동안 하였고, 자녀들을 세우는 자녀들 신앙전수의 말씀을 한참 전하였고, 또 이제 우리 변혁 사역에 대해서도 전하였고, 이제 제자입니다. 제자. 그래서 이번 사순절 특새 기간 가운데에서는 야, 어떻게 제자로 살아가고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알아야지, 들어야지, 보아야지. 아, 우리도 그런 상황, 그런 어, 헌신이 이제 필요한 경우에, 야, 교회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쓰임받던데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말씀을 받고 삶이 변화되어지고 눈이 변화되어지고 생각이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교회의 시작, 성령의 행전, 또 제자들의 그러한 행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교회의 처음 탄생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이 바벨탑, 이 창세기에 보면 언어가 다 나뉘어지고 생각이 나뉘어지고 민족이 갈라지고 나뉘어졌던 그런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 이후에 유일하게 언어가 하나로 모아지고 마음이 모아졌던 때가 이 사도행전 이 장의 교회의 탄생, 바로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일어났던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각 언어로 말씀을 전하지만 다 복음으로 들려져서 예수 믿게 되고 각 나라에서 왔던 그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여러분 삽시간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렇게 그들의 인생의 방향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적으로 교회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또한 살리는 눈으로 변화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울을 보면요, 잡아 죽일 놈들, 잡초 같은 놈들이었어요. 그런데 잡초면 어떻습니까? 잡아 뜯어야 되고 베어버려야 되고, 여러분 그렇게 어, 베어버려야 되는 그런 이제 대상에서 이제는 이제 꽃으로, 꽃과 같이 그렇게 사람들을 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가꾸고 품고 물주고 그렇게 귀하디 귀하게 여기는 대상이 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눈이 바뀐 겁니다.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눈이 바뀌는 것이었어요. 눈이 마라의 샘물에 가가지고 그 마라라고 하는 것 자체가 뜻이 눈이 변화되어지는 땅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세례를 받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변화되는 게 눈이에요. 눈. 예전에는 잡아 죽일 놈들, 저 내 경쟁자들, 또 나한테 하나도 도움 안 되어주는 놈들, 것들 뭐 이렇게 했다가 사람을 기계적으로 보고 풍경으로 보는 거죠. 우리 새로운 삶 공부할 때에 이렇게 사람을 풍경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기계로 보는 사람이 있고 사람을 이제 인격적인 형제 자매로 보는 그런 사람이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보는 눈으로 바뀌어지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직장 가면요, 기계로 봅니다. 기능적으로 봅니다. 얼마나 유능하냐, 실력이 있느냐, 회사에 도움이 되겠느냐, 그거로 보는데 오직 교회만이 영혼을 다루고 인격을 다룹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장하며 영성이 자라가는 것이고요, 이웃과의 관계가 우리가 친절하고 인격적인 관계가 되어지면 그런 인격, 영성과 인격을 키워주고 가꾸어주고 그렇게 십자가가 보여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눈이 지금 사람을 기계로 보는가, 풍경으로 보는가, 아니면 아, 내가 섬길 사람으로, 친절을 베풀 사람으로 보는가, 이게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의 그러한 이제 분별이 되어지는 겁니다. 스승과 제자들이 이 길을 이렇게 가다가 스승이 물어봅니다. 어, 아침이 오는 것을 너희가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느냐, 이 질문을 하였어요. 아침이 오는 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느냐. 한 제자가 저 멀리에 있는 짐승이 개인지 늑대인지 구별할 수 있으면 아침이 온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대답하니까 스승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가 저 멀리 있는 나무가 무화과 나무인지 올리브 나무인지 구별할 수 있으면 아침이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스승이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물어줘요. 랍비요, 그러면 어떻게 아침이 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라고 여쭈어보자 이 선생님이 그렇게 답해 주었어요. 저 멀리 있는 사람이 내 형제요, 내가 품어주고 내가 섬겨야 될 내 자매로 보여지면 그러면 아침이 온 것이다. 그렇게 답을 해 주었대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동일하죠. 저 있는 사람은 기계로 내가 대하고 풍경으로 대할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고 가꿔주고 또한 친절을 베풀어야 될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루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한 사람들을 만나러 나갈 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친절을 내가 베풀리라. 그 마음 가운데 살아갈 때에 야, 그리스도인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친절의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가장 가까운 이웃에게서부터 실천하는 거, 자녀에게 실천하는 거죠. 내 형제에게 실천하는 거죠. 가장 가깝고 친밀하고 인격적이라 해야 되는 관계인 가족이 또 교회에서 심지어 여러분 가장 여러분 교회에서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았고 죄 용서받았고 은혜 받았고 사랑받았는데 그 사랑 잃어버리니까, 놓치니까 내가 받은 은혜가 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그 크신 한량없는 은혜라는 걸 저버리니까, 그러니까 미워하는 거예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뭐 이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 충만한 그러한 공동체는 다른 소리, 다른 말, 잡소리 하다가 여러분 하나의 그런 마음으로 하나의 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 가운데에 하나님 예수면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교회가 성경적인 교회, 또한 선교적인 교회, 우리 교회는 복음적인 교회, 그렇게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인가 보았더니 예수님을 닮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는 공동체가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더라라는 것이죠. 사십이 절 말씀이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우리 가정교회 목장을 이루어 나갈 때 그 근간이 되어지는 말씀이죠. 교회의 제일 목적은, 목장도 교회 아닙니까? 가정도 교회 공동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직 기도라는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목장은, 교회는 여러분 대그룹이든 중그룹이든 소그룹이든 개인이든 이 기도에 힘을 써야 되는, 기도에. 기도할 때에 기도 응답받고 전도할 때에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니, 전도 안 하고 전도가 안 돼, 기도 안 하고 기도 응답이 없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심어야지. 심는 대로 거두고 믿음대로 응답받고 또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이 신앙의 그러한 진리입니다. 안 심었는데, 기도 안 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고 복 주시고 그러면, 여러분 다 같이 가만히 있었는데 누구는 복 받고 누구는 복 안 받고 그러면 너무나 손해나는 느낌이고 너무나 속상하고 너무나 하나님께 버림받은 답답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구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구하라, 또 찾으라, 문을 두드려라, 그래야하면 열릴 것이다, 그러면 받을 것이다, 찾을 것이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라는 거예요. 아버지, 자녀의 그런 권세 신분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자녀 보니까 우리 자녀 막 이렇게 치킨을 어느 날 먹으면서 자기가 제일 좋은 부위를 먹으면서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우리 가정은 소속감이 약해, 우리 가정은 소속감이 없어, 뭐 이렇게. 그래서 야, 이 너는 진짜 염치도 없다. 이렇게 제일 맛있는 거 먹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가족이니까 같이 식사하고 같이 먹고 같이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렇게 비밀도 지켜주고 그러는데 왜, 왜 그런 소속감이 없다고 얘기하냐. 그러니까 다른 가족은 보니까 캠핑도 가고 어디 놀러 가고 막 이러는데 우리 가정은 그런 거 한 개도 안 하니까 어, 이 소속감이 없어, 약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자녀의 권세가 뭐 대단합니다. 자녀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자녀니까 뭐 이 성도님들은 야, 목사님 막 이렇게 목사님 건강하세요 막 이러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동역해 주시고, 자녀들은 이 항상 이번에 용돈을 인상해 주십시오 <laughs> 막 이렇게 해마다 해마다 막 저도 해마다 이제 겪는 아, 그러한 아, 일입니다. 이 대학을 가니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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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고 막 군대에 가 있는 그러한 자녀 주말에 이렇게 전화 받으면 얼마나 이렇게 기쁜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뭐 이렇게 중대에서 막 일 등을 했다고 막 이렇게 체력 측정을 하는데 일 등을 했다고 그러면 부모는 일 등한 것이 물론 기쁜 일이지만 일 등한 것보다 건강 잘 챙겨야 된다. 그 타지에 나가서 그렇게 뭐 이렇게 한번 삐끗하면, 한번 이제 건강이 약해지면 이게 건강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건강 잘 챙겨서 이 건강하게 귀가하고 교회에 복귀하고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면 막 이렇게 귀뚱으로 잔소리로 막 듣는 게 막 이렇게, 아, 이렇게 느껴집니다. 근데 여러분, 아내가 잔소리하는 부부의 남편이 통계적으로 구 년 이상 더 생존한다고 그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아내가 잔소리를 많이 해주니까 저놈의 잔소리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잔소리를 잘 견뎌내면 구 년을 더 생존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부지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바울을 통하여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바울은 예수님 핍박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스데반에게 돌로 쳤지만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은 적 없는데 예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잡초로 대하고 여러분 형편없이 대하는 그러한 바울에 대하여서, 사울에 대하여서 네가 나를 핍박한 것이다. 네가 나를 공격한 것이다. 네가 나를 업신여긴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집에 가면 여러분 아내를 예수님처럼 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을 아내를 대하라 그러는데 아내가 대답이 크고 남편을 예수님처럼, 아내가 예수님이 아니고 남편이 예수님이 아니고 자식이 예수님이 아닌데 예수님처럼 대할 때에, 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에요. 주리고 병들고 아플 때, 힘들 때, 답답할 때, 깝깝할 때에 그들에게 대한 것이 곧 나에게 대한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우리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그 헐벗고 굶주리고 병들었던 사람들 보면서 야, 나랑은 상관없으니까 뭐 나한테 도와서 유익될 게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들을 도운 것이 곧 나를 불쌍히 여긴 것이고 나를 섬긴 것이고 나를 잘 대접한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말씀하십니다. 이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톨스토이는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단편을 씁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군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가 어떤 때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어떤 일인가? 그러면서 답변을 이렇게 하죠. 한 임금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싶어가지고 이 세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 지혜자들이 누구도 답변을 하지 못하던 거예요. 임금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다. 성직자가 제일 중요한 사람이다. 사람을 고치는 의사가 제일 중요한 사람이다. 또 어떤 과학자가 유명한 사람이다. 그렇게 많은 답변들이 구름과 같이 올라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때, 가장 중요한 일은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고 과학을 발전시키는 것이고 뭐 정치를 잘하는 것이고 전쟁에 대비하는 것이다. 이런 구름과 같은 답변이 왔어요. 그런데 결국 왕이 내렸던 결론은요, 그 과정 가운데 한 암살자가 왕을 죽이러 왔다가 상처를 입고 그렇게 거반 죽게 되었는데 왕이 치료해 줘서 소생함을 얻게 되거든요. 그 암살자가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면서 자신은 왕을 죽이려 했는데 어떻게 왕은 이렇게 나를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까? 라고 여쭐 때에 왕이 답변을 얻게 되어진 거죠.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이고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어느 누구 유력한 사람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사람에게 내가 최선의 그런 친절을 베푸는 것이다. 그렇게 톨스토이 신앙 안에서 그 중요한 때, 중요한 사람, 중요한 일에 대하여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적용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교회는요, 우리 가정에 딱 들어가서 우리 남편을 대할 때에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우리 아내들이 한번 섬겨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남편이 교회 다니는 거를 싫어합니까? 다 여러분 아내가 교회 다니고 달라졌어요. 변화되어졌어요. 좋아졌어요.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목사님이 심방 가운데 자주자주 이렇게 듣게 되어집니다. 안 그러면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맨날 하나님과 대적하고 하나님한테 아내를 빼앗긴 것 같고, 또 아내 같은 경우에 이 남편에게 순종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보면 아내들이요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예수님을 섬기듯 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그냥 지워버리고 덮어버리고 이렇게 딱 그렇게 가려버리고 신앙생활 하시는 아내들이 참 이렇게 많아요. 자녀들에게 대하기를 주 안에서 그렇게 사랑해주고 훈계하고 잡초로 대하지 말라면 잡초로, 가장 가깝고 인격적이고 예의를 지켜야 될 가족 간에 예의가 없고 인격이 없는 그러한 경우에 관계가 어떻게 여러분 이렇게 포근하고 포사롭고 안전하고 평안하게 맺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부부 사이에 우리는 같은 방 쓰고 여러분 같은 이불 덮고 이게 중요하다라고 저도 살아왔는데 보니까요, 어제 예수 믿는 그런 부부 상담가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수많은 믿음의 가정들을 뭐 가정들을 보면서 믿음이 있고 없고 가정들을 보면서 같은 이불 덮는 것보다, 같은 방 쓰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밥을 같이 먹는 것이다 라고 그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같은 방 쓰고 같은 이불 쓰고 그리고 식사도 같이 하면 더 좋겠죠. 그만큼 식구됨에, 가족됨에 그런 강력한 메시지는 식사를 같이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함께 먹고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밥을 먹으니까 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뭘 해주고 돈 갖다 주고 그래도 밥을 같이 드시지 않는 부부는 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밥으로, 영혼의 밥으로 드시고 살지 않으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 닮아 살아가고 성령의 음성 가운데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계속 이어지는 우리 특새, 그러한 귀한 예수님의 제자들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신부되고 지체되어져서 단장을 잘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요, 변장하고 우리를 찾아오세요. 토가 나도록 같이 식사하면 토가 쏠리도록, 아, 어떻게 저렇게 초췌하게 초라하게 저렇게 냄새나게 저렇게 쏠리게 그렇게 찾아오시나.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곧 저들에게 대하는 것이 나를 대하는 것이다. 식당에 가서 여러분 친절하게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식당에 가서 이번 주간에 보는데 어떤 한 무리가 와서 옆에서 식사하는데, 아, 이 교회 집사님들, 권사님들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좀 이렇게 친절하게 주문하고 감사합니다 얘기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아, 음식 부족하다고 더 가지고 오라고, 떨어지기 전에 가지고 오라고, 여기 앞에 놓으라고, 여기 음식이 부족하지 않냐고 막 이렇게 얘기할 때에, 아, 그러면서 식사 기도를 했어요. 아까 내가 보니까 아, 집사님, 권사님 <laughs> 그러는데, 아, 이 서빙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이렇게 불친절한 거예요. 예. 차라리 보살이라고 부르지, 보살님, 보살님, 법사님 이렇게 했으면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아파트에 살 때, 지금 주택에 사는데, 사택에 사는데, 아, 이 길에 다니다 보면 우린 그 동네에 별로 술집이 없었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간편한 펍 같은 데는 있단 말이에요. 가볍게 맥주 마시고. 그러는데 야, 거기 집사님 마셔 <laughs> 막 이러면서 어, 집사님, 박 집사님, 김 집사님 그럴 때에, 야, 차라리 보살님이라고 그러지 차라리. 어? 왜, 왜, 왜 집사님이라고 그 귀한 직분을, 호칭을, 이런 호칭이 정말 우리의 그런 군인이다 그러면 여러분, 일단 저도요 예비군 민방위 다 받으면서 군복 입으면 아무데나 앉아요. 아무데나 아무데나 앉고 누워요. 누워. 그냥 바닥이라고 그래도 앉고 눕고, 총 줘도 이렇게 끌고 다니고 총 이렇게 끌고 다니고 다들. 그러면 이제 예비군 훈련 거기 조교들이 선배님들 총 드십시오, 총 드십시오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호칭을 받느냐, 어떤 의복을 입고 다니, 양복 입고 다니면 대접받잖아요. 그런데 추리닝 입고 초췌하게 그렇게 다닐 때에 이 얻어먹으러 왔나 뭐 이런 생각을 세상 사람들은 한단 말입니다. 그 신분을 극복하고 차별을 극복하고 물질을 극복하였던 수많은 제자들이 사도행전에는 있습니다. 정말 바나바 물질을 초월하고 베드로 신분을 초월하고, 여러분 바울, 야, 자신의 그런 눈이 예수님 믿음으로 저 잡초들이라고 생각하였던 거에서 뜯어버리고 베어버리고 그냥 파내버려야 되는 그러한 인간들에서 꽃과 같구나, 귀하게 여기고 귀하디 귀하게 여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친절을 베풀리라, 이 마음이 단장하는 거예요. 변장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정말 믿음의 단장, 친절의 단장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 잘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